네, 제가 고등학교 때, 어찌 보면 저는 고등학교 때 우리 하나님 만난 것 같아요. 그 학교가 이제 인문계 학교였긴 했는데 한 200명 정도의 동아리 활동을 했었을 때, 그때 이제 달리다굼이라고 준거 집단 동아리 활동을 했었었거든요. 그때 저는 김제에서 학교를 다녔었는데 그때 큰 교회들이 참 많이 생겼었어요. 그때 김제에. 그러면서 찬양 집회가 정말 많이 열리고 그 찬양 집회를 빠짐없이 제가 교회마다 찾아다녔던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저는 교회를 다니긴 했지만 하나님 잘 몰랐어요. 그냥 노래하는 거 좋아하고 교회 친구들하고 어울리는 거 좋아하고, 여러분들 잘 아시지만 교회 오빠, 예, 그런 이미지 관리 뭐 이런 것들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지만 여전히 제 마음에는 변하지 않는 한 가지가 있더라고요. 제 옆 사람을 미워하기도 하고 시기하기도 하고 질투하기도 하고, 예수님은 그러지 않더라고요. 나보다 남을 더 생각하고 남을 위해서 죽기까지 하셨던 그 예수님을 자랑하는 것, 그게 예수님을 믿었을 때 나타나는 정말 꼭 필요한 요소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지금 안경을 쓰신 분들도 계시고 안 쓰시는 분들도 계시지만, 안경을 쓰는 이유는 뭔가가 잘 안 보일 때 뭔가를 채워주는 역할을 하죠. 그래서 그 내 눈 지켜주세요라고 하는 이 찬양을 한번 안경에 비유해서 하나님의 마음은 어떨까? 안경을 썼을 때를 표현하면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표현을 하고요. 안경을 벗었을 때 눈이 잘 안 보일 때는 우리 사람들의 마음이라는 얘기를 여기다 담아봤습니다. 함께 찬양으로 드리겠습니다. 내게 안경 하나 주세요. 안경을. 내 눈엔 미움, 근심, 어둠이 가시질 않네요. 원수 사랑 정말 정말 어려워요. 내겐 이웃이 모두 귀찮고 피곤할 뿐이에요. 세상 사람 모두가 하나님처럼 하나님처럼 보이는 그런 눈 갖고 싶어요.
너희가 내 가장 작은 형제에게 한 것이 바로 내게 한 것이란 주 말씀, 그 말씀 따라 내 눈 이젠 하나님 찾아, 하나님 찾아 사랑할래요. 주 말씀 따라 내 눈 이젠 세상을 향해 하나님 찾아 사랑할래요. 내게 안경 하나 주세요. 안경을. 내 눈엔 미움 근심 어둠이 가시질 않네요. 원수 사랑 정말 정말 어려워요. 내겐 이웃이 모두 귀찮고 피곤할 뿐이에요. 세상 사람 모두가 하나님처럼 하나님처럼 보이는 그런 눈 갖고 싶어요. 너희가 내 가장 작은 형제에게 한 것이 바로 내게 한 것이란 주 말씀, 그 말씀 따라 내 눈 이젠 하나님 찾아, 하나님 찾아 사랑할래요. 주 말씀 따라 내 눈 이젠 세상을 향해 하나님 찾아 사랑할래요. 주 말씀 따라, 주 말씀 따라 내 눈 이젠 하나님 찾아, 하나님 찾아 사랑할래요. 주 말씀 따라 내 눈 이젠 세상을 향해 하나님 찾아 사랑할래요. 하나님 찾아, 하나님 찾아 사랑할래요. 내 눈 지켜 주세요. 아멘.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.
네.